안녕하세요, 디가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정마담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게임은 인기 게임에 있어서 다운받게 되었고요. 게임 시작하시면 이런 화면 나오게 됩니다. 게임 이름이 정마담이에요. <laughs> 되게 좀 특이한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자, 캐릭터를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는데 현상이라고 합니다. 여자 캐릭, 남자 캐릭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래픽이 조금 좋다 말았어요. 그죠? 아, 암영 이렇게 있고요. 물리 근거리라고 합니다.
천재는 무한하나
아, 총 쏘는 애도 있고요. 마법 원거리 캐릭도 이렇게 있네요.
총을 뽑아들면 누구도
오, 화질을 잠깐 개선하라고 했는데 오, 좀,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화질이.
싸우기 위해 태어났으니 막아서는 자에겐 죽음뿐이다.
근데 이거 남자 캐릭터 왜 여자 목소리가 나오지? 어, 저는 영우로 하겠습니다. 마법 원거리 캐릭터고 공격력이 조금 셉니다. 자, 국전이 시작됐고요. 원정 시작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뭐야, 자동으로 <laughs> 진행이 되네요.
여인은 사내보다 못.
아, 뭐 이렇게 얘기가 시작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수령이란 버튼이 있죠.
이 몸은 전설이란 말입니다.
시간이 되면은 자동으로 이게 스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장착도 <laughs> 이게 자동으로 돼요.
적군이 정성을 넘었어 조심하셔야 합니다.
지금 누르지 않아도 어, 자동으로 되죠. 그냥 완전 자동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디자인은 되게 중국풍의 게임인 것 같고, 이렇게 전투력이 마구마구 올라가고 있어요. 오, 점프도 막 하고, 뭐 레벨이 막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마구마구 오르고 있어요. 이것도 보니까 오른쪽에 뭐 탈 것 오픈 막 이렇게 되어 있고, 뭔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laughs> 그냥 다 자동이에요.
나도 전장에 대강을 어지럽히는
전부 다 자동. 처음부터 끝까지 자동입니다. 오, 이 사람하고 싸우는데 신무대장군 뭐 한 마리 잡고 그냥 가네. 그래도 되게 신기한 게 전부 다 캐릭터들이 더빙이 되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조금 신기하네요.
전장에선 모두 화살을 두려워.
오, 갑자기 탈 것이 생겼어요. <laughs> 저 갑자기 지 혼자 탈 것을 타기 시작했고, 뭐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그런 시스템이겠죠.
적군이
강해지기 버튼이 있는데 레벨업 뭐 이런 게 있네요. 일괄 진급 그런 게 있네요. 스킬도 레벨업 해주고요. 전투력이 벌써 육천이 넘었는데 굉장히 빨리 성장합니다. 뭐 세트라는 걸 누르라고 하는데, 자, 활성 한번 눌러보죠. 뭐 장착을 누르라고 하고, 막 전투력이 마구마구 올라요.
이 식량
자, 보스를 누르라고 합니다. 즉시 이동. 자, 좌천왕인 것 같은데 좌친왕 개인 보스라고 하네요.
굉장히 큽니다. 키가 한 삼 미터는 되겠어. 어, 이렇게 계시 장갑, 계시 왕갑 뭐 이런 것들을 얻었는데, 오, triple S 이백 퍼센트의 드랍 확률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 좋아요. 자, 뭐 혜택을 누르라고 합니다. 보상 수령 보너스 금액 천 원보를 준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을량 이만하고 선초 첫 충전 시 삼 일 선물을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전설 무기 이렇게 준다고 하는데, 어, 안 합니다. 오, 갑자기 막 보스가 등장했는데 용왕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강력해 보이죠? 근데 데미지 들어오는 거는 어, 십밖에 안 들어오네요. 아이고, 도망가 버렸네? 아, 빤스런 해버렸네요. 자, 벌써 전투력이 많이나 올랐는데, 오, 뭐죠?
옥새가 사라졌다.
자, 이런 거 뭐 세트 수집 뭐 이런 거 빨간 거 있으면은 계속 눌러주면 됩니다. 자, 보스를 잡으라고 하죠. 요번에는 아까는 좌친왕 잡았는데 이번에는 북무전성. 아, 얘도 키가 굉장히 큰데, 오, 피가 이렇게 보여요. 그죠? 여섯 칸 나왔고 스킬도 자동으로 이렇게 씁니다. 오, 이렇게 커트했죠? Triple S 받았고요. 나이스. 자, 국전 시작됐고요. 오, 뭐요? 왕후라고 합니다. 어, 뭐야, 벌써 처치됐어? 엔피씨들하고 같이 싸우는 것 같은데, 오, 이렇게 파티를 맺고 가고 있습니다. 웅장한 부금과 함께. 근데 굉장히 세요. 내가 센 건지 얘네들이 센 건지 모르겠는데. 자, 국왕 만났죠? 피가 녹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국전 승리. 자, 왕을 잡았다고 합니다. 뭐 대단한 건 없네요. 자, 오늘 정마담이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게임은 약간 중국풍의 그런 게임인데, 뭐랄까요, 좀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저는 이런 중국풍 게임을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전부 다 자동이에요. 사냥도 자동, 스킬도 자동, 어디 가는 것도 자동.
아이템 장착도 자동, 퀘스트까지도 스킵도 자동으로 됩니다. 이런 류 게임들이 처음에는 안 막히고 계속 가는데 나중에는 현질을 계속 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나중에 현질을 안 하면은 진행이 안 될 정도로 답답한 그런 게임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게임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영상 재밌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